오늘은 봉덕동에 있는 성도교회 청년 청장년 연합회 헌신예배 설교하러 가는 길입니다.
2월 달에 중고등부와 청년회 이렇게 수련회를 했습니다. 수련회 보니까 말씀이 너무 좋고 이래가 앵콜식으로 오늘 가서.
장로님 그렇게 깔아놓으시면 제가 부담이 되는데요. 93년도부터 사역을 시작했거든요. 근데 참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한 번도 청소년 사역을 놓친 적이 없습니다. 계속 하게 했고 결국 이때까지 왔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목사님 대단하시다고 그 연세에 애들과 그렇게 눈을 맞추면서 하는 게 쉽지 않지 않느냐. 근데 솔직한 제 고백은 저는 애들하고 눈 맞추려 한 적이 없고 제 수준이 딱 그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어른 목회하시는 동기 목사를 보면 존경스럽고 대단하시고 저는 철이 없어가지고 애들하고 지금도 잘 놀고 있습니다. 애 이름 보면 대충 이제 얘가 집사님 집 아인지 장로님 집 아인지 알잖아요. 주은이, 얘는 틀림없이 집사님 애입니다. 하은이, 예은이, 한나, 빼박이 빼박. 그런데 분명히 얘는 이름부터 예수 믿는 티가 줄줄 나는데 학교에 수업 들어가 보면 예수 안 믿는 애하고 예수 믿는 애하고 행동하는 것, 말하는 것, 생각하는 게 똑같아요. 어쩌면 좀 더 합디다. 예수 믿는 애가 잘하는 게 뭐냐니까 구분할 줄 알아요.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 때하고 그 가면을 시원하게 벗어버릴 때가 오랜 세월 가운데 습득이 돼가지고 구분할 줄 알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니까 갑자기 목사가 학교에 와버리니까 골치 아픈 거죠. 우리가 사는데 제일 중요한 건 매주 교회 가고 11조 잘하고 그래서 교회 직분한테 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예수 믿는 게 주일 아침에 교회 올 때 집 현관에서 성경책 하나 들고 교회 오면서 교회 와서 할렐루야 아멘 하고 은혜 받고 그게 문제가 아니라 그건 다 잘하잖아요. 진짜 중요한 건 뭐냐니까 집에서 아니면 여러분이 내일 이 시간에 있을 직장이나 가정이나 학교나 거기에서 얼마나 과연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사는가, 그게 진짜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단순하게 외형적으로 주일날 성경 지키고 교회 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의 삶, 물론 술, 담배 얘기가 뭐 다가 아니지만 삶 자체의 사는 방향이나 목적 자체가 달라야 됩니다. 그게 예수 믿는 삶의 목적이죠. 그거 아니라면 주님이 예수 믿는 순간 다 우리를 천국으로 스카우트 했을 거예요. 근데 왜 놔뒀느냐? 이 땅에 살면서 예수 믿는 사람은 이렇게 산다. 이게 예수를 따르는 사람의 삶이라는 것을 좀 보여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보고 하신 말씀이 세상의 빛이라, 소금이라, 그리스도의 편지라, 그리스도의 향기라, 그 말씀 하는 거 아닙니까? 창세기 3장 6절 말씀 보시면 뜰 겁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만즉 본즉. 아시죠? 아담 하와가 창조되는데 사단이 와서 여자를 꿰입니다. 야, 저거 먹지 마라 했느냐? 먹으면 죽을지도 모른다 했다. 에이, 거짓말이다. 먹으면 눈이 밝아져가지고 하나님하고 니하고 동급된다. 지금은 하나님이 창조주고 네가 피조물이라서 주님이 아담 하와야 부르면 뭐 하다가도 종이니까 예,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주종관계인데 선악과 먹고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을 볼 수 있다면 그 다음부터는 주종관계가 아니라 서로 동급관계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와가 들었습니다. 입력됐죠? 그리고 그 정보를 가지고 선악과를 바라보니 그 전까지는 관심도 없었습니다. 근데 그 정보를 가치를 가지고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다. 달라 보이는 거예요. 선악과 모습은 똑같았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그런데 어떤 생각이 그의 머릿속에 있는가, 어떤 가치가 그를 사로잡고 있는가에 따라서 달라 보이는 거죠. 아이들의 가치관에 절대적 영향을 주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부모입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애에게 어딜 보내고 뭘 가르치고 할 때 먼저 이 신본주의로 걸러진 필터링된 사상을 가르치고 또 주입하고 하는 것하고 그냥 남들 당하니까 요즘 이게 트렌드니까 맡기는 것하고는 천지차이입니다. 신앙교육은 절대로 여러분 교회의 주일학교 교사에 맡기면 안 됩니다. 그분들은 도와주는 분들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에 자녀는 주일학교 교사에게 주신 기업이요 그렇게 말 안 합니다. 그죠? 자녀는 누구에게 준 겁니까? 하나님께서 부모에게 맡긴 하나님의 기업이래요. 다시 말하면 자녀의 신앙에, 자녀의 삶의 절대적인 책임은 부모에게 있습니다. 주일학교 오기 전에 어릴 때부터 가정에서 신앙적인 가치관으로 신앙적인 교육을 안 시켜놓으면 이게 뒤에 가가지고 더 일이 커진 다음에 중고등부에 전도사님에게 목사님에게 맡겨놓고 쌤에게 맡겨놓고 왜 안 됩니까? 이러면 안 됩니다. 예수 믿는 신앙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적으로 잘 안 되는 집안이 있고, 저분은 믿음은 정말 좋은데 하는 것마다 안 돼요. 사람도 좋은데. 근데 어떤 사람은 예수도 안 믿고 얍삽하게 살고 뭐 어떻게 살고 사는데 잘 돼요. 아들이 얼마나 잘 되는지.
우리 아는 다음 페이지 보면 지난 페이지 이자보다 늘 새롭다 하는데 야들은 막 교과서 위주로 공부했다 하고 막 전교 1등하고 이럽니다. 그럴 때 마음속에 막 갈등되는 거예요. 갈등되는 거예요. 성경에서 우리 요구하는 건 뭐냐는 줄 압니까? 요럴 때 뭐 택할래? 뭐 택할래? 그거 묻습니다. 과연 이 부모가 자기 아이를 내 소유라 생각하는지, 주님 내게 잠시 맡기셔서 이 땅 살면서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라고 책임있게 맡긴 기업인지, 요 가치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집니다. 수도 문제지만 요즘은 수가 문제가 아니라 뭐가 문제죠? 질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농도의 문제입니다. 적은 수라 할지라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신본주의로 애들 말로 쩔어 있으면 학교에 가서 직장 가서 예수 믿는 걸 부끄러워하지 않고 드러낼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 한둘 키운다면 안 그런 어중이 떠중이 100명보다 훨씬 더 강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모두가 자기 자리에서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사는 게 평생의 가장 큰 숙제입니다. 내일 여러분 꼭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예수 믿는 사람답게 좀 의도적으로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표 안 내도 표 나는 게 진짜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의도적으로 표를 내십시오. 식사할 때 숟가락 줍는다고 고개 숙이면서 기도 끝내지 말고. 그런 학교 많습니다. 그나마 그거 하면 다행이에요. 한난데 기도를 안 해요. 네? 한나 누구 있습니까? 쌤 한나입니까? 너무 크게 웃길래 놀랐습니다. 예. 한나인데 기도 안 하고 예언인데 은혜가 뭔지 모르고, 예? 그건 안 되죠. 그래서 꼭 내일 의도적으로 식사할 기회 있으면 식사기도 길게 못, 통성기도 하면 이상하잖아요. 근데 짧게 하지만 내일쯤은 그 짧은 기도 한 두세 번 반복하세요. 그래서 눈 뜨면 옆 사람들이 니 뭐하노? 그럴 때 기회가 되는 거죠. 아, 아무것도 아니다. 이게 아니고, 아, 나 집사다. 몰랐구나. 열심히 살게. 이게 낫습니다. 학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아침에 강의실 가면 맨 먼저 주님, 내가 공부하는 목적은 주님이었습니다. 과정까지 선하게 인도하십시오. 열심히 공부할, 예배하는 것을 공부하게 도와주십시오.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한국교회가 살아간다면 욕 들어먹지만 지금은 나중에는 욕을 해도 아유 그래도 자들은 뭔가 다르다. 아무쪼록 이 교회 모든 성도가 오늘 제목처럼 신본주의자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